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우리 필승모터스에서도 아직까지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더 럭셔리 그랜저 차량을 한 대 준비하였습니다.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현대 더 럭셔리 그랜저 2.7 LPI 패키지 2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0년 10월 등록, 2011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 차량의 키로수는 17만 킬로 정도를 주행하였습니다. 더군다나 또 특이사항을 말씀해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 1인 신조 차량인데다가 패키지 2 등급으로 HID서부터 walk-in 시트, 뒷자리 오디오 컨트롤까지 다양한 옵션들이 LPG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LPG 차량 기존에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요 가격선에서는 20만 킬로가 넘어갑니다. 하지만 저희 전국 최저가로 준비하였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530만원에 준비하였고요. 차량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추가적으로 어떠한 부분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용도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이 있을 만도 한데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에요. 간단하게 제가 어차피 저희 필승모터스는 차량 출고 시 정비소를 입고를 하고 마지막 checking까지 한 다음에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단하게 또 구매하시기 전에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단 부분 보시면 이 엔진 위쪽 부분에 대한 누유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은 없습니다. 네. 이쪽에 누유가 있다면은 뭐 아마도 좀 젖어 있는 상태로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데 그러한 부분도 전혀 없고요. 뭐 배터리 상태도 지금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가장 중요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중요시 보는 엔진 미션 부분 있잖아요. 미션 테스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어 노브를 변속을 하고 실주행으로 파악을 하고 설명을 드리는데, 엔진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중고차 구매하러 가셔도 저희에게 구매 안 하셔도 다른 곳 가서 이런 오일캡 정도는 확인하시는데 1분도 안 걸려요. 이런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지금 슬러지 현상 전혀 없고요. 오일 색상으로 오일캡도 상당히 깔끔하게 구비되어 있고, 이 안쪽을 보시면 더 좋아요. 엔진을 확인하실 때 이 안쪽에 엔진 안쪽이 보이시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쇠 색상인 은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다면 그 차량은 엔진오일 관리부터 엔진 관리가 상당히 잘 된 차량이라고 추측이 가능합니다. 자, 그만큼 이 차량 정말 깔끔하고 관리 잘 된 차량 준비했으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외관, 내관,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보닛 부분 전혀 리터치조차 없는 컨디션이고요. 헤드램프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릴도 이 크롬 부분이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는 들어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고질병이 있어요. 뜨는 부분 현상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HID 마지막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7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주. 자, 측면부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크게 손상 없이 깔끔합니다. 한 가지 이쪽에 작은 리터치와 문콕 정도, 이 부분 이외에는 전혀 손상된 곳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먼지가 약간 묻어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썬팅지 필름도 시공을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후방 감지기 카메라 부착되어 있고요. 양쪽에 머플러, 그리고 고급 세단인 차량만큼 곳곳에 크롬 포인트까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뭐 레터링부터 엠블럼 뭐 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공간을 오픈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 차량은 LPG 차량답게 연료통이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 이 마감재 또한 이렇게 마감을 잘 해놔서 상당히 깔끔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하단부에는 코일 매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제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깔끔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 하단부 쪽에 보시면 시공구와 스페어 타이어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구비되어 있고, 자, 계속해서 제가 운전석 방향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휠부터 한번 보실게요. 휠, 그 다음에 측면부, 뭐 이렇게 보시면은 영상에 보시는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깔끔하죠. 네, 이렇게 외관 관리도 잘 되어 있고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또 한 분이 이제 신차 출고해서 정말 신차 출고해서 혼자 운행한 차량을 이렇게 중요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굉장한 애정이 많이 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인 신조라는 점을 강조 드리는 거고요. 2열 시트 오픈을 해보면 2열 시트도 뭐 생활 주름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팩 2 패키지가 들어간 만큼 이 가운데에 열선 시트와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뭐 콘솔 박스 또한 확인이 됩니다. 아래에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 공조기까지 확인 가능하고, 이쪽에 보시면 이 스마트팩 2 패키지에 들어가는 만큼 walk-in 시트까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2열 공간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2열, 1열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1열 시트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시트도 크게 뭐 찢어졌다거나 하는 부분 없이 뭐 가죽이기 때문에 생활 주름 정도는 이제 생겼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좌측에 뭐 풋브레이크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LPG 버튼 정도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보시면 우드 디자인의 스타일과 크롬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JBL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좋은 오디오를 즐기실 수 있어요. 실내 타서 실내 옵션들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랜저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키는 일반 버튼식 다이얼식 키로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이렇게 시동도 한 번에 너무나도 잘 걸리고 정확한 키로수는 보시면은 17만 4,950km를 주행하였습니다. 냉간시임에도 불구하고 경고등 표기되지 않고 RPM도 적정 RPM 대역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썬팅이 굉장히 지금 잘 되어 있어서 좀 어두운 관계로 창문을 좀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당연히 윈도우 잘 작동되고 천장 부분부터 보시면 크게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전 주인분이 하이패스, 사제 하이패스 단말기는 떼서 가져가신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사제 하이패스 단말기 정도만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손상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 하단부에는 아틀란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뭐 터치를 해도 이상 없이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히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JBL, 블루투스 기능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십니다.
왜 그 집이 있거든요.
트립 모니터도 선명하게 출력이 잘 되고 기어 노브 쪽 컨디션도 보시면 자, 이런 컨디션들이 굉장히 좋아요. 진짜 이렇게 툭 건들기만 해도 흠집이 날 수 있는 곳인데 컨디션 상당히 좋죠. 뭐 재떨이, 12V, 전좌석, 열선 시트, 쪽에 컵홀더, 콘솔 박스까지. 자, 이런 식으로 아주 아주 깔끔히 관리가 되어 있고 AUX USB 단자, 12V 단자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네, 지금 뭐 크게 손상된 부분 없고 오디오 컨트롤러, 블루투스 기능, 위에는 우드 스타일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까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제가 간단히 미션 변속을 해보면 아, 너무 부드럽습니다. 너무 부드럽게 변속되고 그리고 LPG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해요. 또 그랜저 LPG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런 차량들 구매하셔서 이용하시면은 충분히 뭐 메리트 있다고 생각됩니다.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더 럭셔리 그랜저 차량의 엔진 소음까지 모두 들어보셨습니다. LPG 매물들을 많이들 구하고 계신데 오늘의 차량은 더 럭셔리 그랜저고요. 2.7 LPI 패키지 2 등급에 2010년 10월 등록 2011년형으로 나온 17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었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이 없고 한 분이 신차 출고해서 이용했다는 점이 굉장히 강점이고, 외관부터 내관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 엔진 소음까지 좋았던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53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차량 직접 보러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자신감이 막 넘쳐나요. 차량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탁송거래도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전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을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